오늘은 우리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 무심코 지나치는 통증에 대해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 넘겼던 통증, 우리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죠. 오늘은 간과하기 쉬운 통증 신호의 의미와 대처법을 알아봅니다. 첫 번째, 두통이라고 하는 머리 통증입니다. 단순히 피곤해서 넘기기엔 다양한 원인이 있습니다. 긴장성 두통부터 편두통, 군발 두통, 뇌 질환까지 의심해야 할 수도 있죠. 긴장성 두통은 스트레스나 수면 부족이 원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머리 전체가 뻐근하거나 조이는 듯한 느낌이 들죠. 휴식과 스트레스 해소가 중요하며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진통제도 도움이 됩니다. 만성적인 경우 근골격계 문제나 심리적 요인을 고려해야 합니다. 편두통은 심한 두통과 함께 메스꺼움, 구토, 빛, 소리 과민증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유발 요인을 피하고 처방약 복용, 조용한 휴식이 도움됩니다. 주기적인 편두통은 뇌혈관 신경계 문제를 나타낼 수 있으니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군발 두통은 매우 심한 두통이 짧은 시간 동안 반복되는 질환입니다. 눈 주위에 통증이 집중되는 경향이 있으며 산소 흡입, 트립탄 주사, 예방 약물 복용 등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2차성 두통은 다른 질병으로 발생하는 두통입니다. 갑작스럽고 심한 두통, 신경학적 증상 동반 시 즉시 병원 방문이 필요하며 뇌종양, 뇌출혈, 뇌수막염 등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미국 신경학회 연구에 따르면 50세 이후 첫 두통은 2차성 두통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가슴 통증입니다. 가슴 통증은 생명과 직결될 수 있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심장 문제부터 소화기 질환, 근골격계, 정신적 원인까지 다양합니다. 심장 관련 통증은 가슴을 짓누르는 듯한 통증, 흉부 압박감, 호흡 곤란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왼쪽 팔과 턱으로 통증이 방사될 수 있으며 즉시 병원 방문이 필요합니다. Circulation 저널 연구에 따르면 가슴 통증과 호흡 곤란, 식은땀 동반 시 심혈관 질환 가능성이 높습니다. 소화기 관련 통증은 가슴 쓰림, 소화불량, 신트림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제산제 복용, 식습관 개선이 도움됩니다. 정신적인 원인 측면에서 공황장애, 불안 등으로 가슴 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심호흡, 이완요법, 깊게는 정신과 상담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복통입니다. 복통은 때로는 심각한 질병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위장염은 바이러스 세균 감염으로 발생하며 설사, 구토, 복부 경련이 동반됩니다. 수분 보충, 이온 음료, 부드러운 음식 섭취가 중요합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복통, 복부 팽만감, 설사와 변비가 만성적으로 반복됩니다. 식습관 조절, 스트레스 관리, 약물 치료가 도움됩니다.
소화기학 저널에 따르면 식이섬유 섭취와 규칙적인 운동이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충수염은 오른쪽 하복부 심한 통증, 메스꺼움, 구토, 발열이 동반됩니다. 즉시 수술이 필요합니다. 담석증은 오른쪽 윗배 심한 통증, 기름진 음식 섭취 후 악화됩니다. 통증 완화제 복용이나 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요로결석은 옆구리 하복부 심한 통증, 혈뇨가 동반됩니다. 진통제 복용, 수분 섭취, 자연 배출 유도, 체외충격파 쇄석술 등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허리 통증 요통입니다. 허리 통증은 흔하지만 간과할 수 없는 신호입니다. 근육통은 허리 근육의 과도한 사용과 잘못된 자세로 발생합니다. 휴식, 냉온찜질, 진통제, 스트레칭이 도움됩니다. 추간판탈출증은 디스크가 탈출하여 신경을 압박, 다리 저림마비가 동반될 수 있습니다. 물리치료, 약물치료, 신경주사, 수술 등이 필요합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척추관이 좁아져 신경 압박, 걷거나 서 있을 때 통증이 심해집니다. 물리치료, 약물치료, 신경주사, 수술 등이 필요합니다. 신장질환은 신우신염, 신장결석 등으로 허리 통증이 발생할 수 있으며 원인 질환 치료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관절 통증입니다. 관절 통증은 노화부터 자가면역 질환까지 원인이 다양합니다. 골관절염은 관절 연골이 닳아 없어지면서 통증이 발생합니다. 체중 감량, 물리치료, 약물치료, 관절 주사, 수술 등이 도움됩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자가면역 질환으로 관절염증, 통증, 붓기 등이 나타납니다. 약물치료, 물리치료가 필요합니다. 관절염과 류마티스 학술지 저널에 따르면 조기 진단과 적극적인 치료가 관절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통풍은 혈액 내 요산 수치가 높아져 관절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약물치료, 퓨린 함량 높은 음식 피하기 등의 식이요법이 필요합니다. 감염성 관절염은 세균, 바이러스, 곰팡이 감염으로 관절염증이 생깁니다. 항생제 치료, 관절 천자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우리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 여러 가지 통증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통증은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메시지이므로 무심코 지나치지 말고 원인을 파악하여 적절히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갑작스러운 지속적인 통증, 신경학적 증상 동반 시 지체하지 마시고 즉시 의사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박식한 공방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평안하고 편안한 하루 되세요.